안녕하세요, 칠리쿠키입니다. 2019년 11월 14일 모두 함께 성장하는 업데이트 함께 보시죠. 일반 변경사항입니다. 메모리 사용 개선됐고요. 그 다음에 파티 UI 개선, 작은 아이템 아이콘 표시되는 곳 UI 개선, 그 다음에 이성 3평 유지 체력 표시줄에 별 표시되고, 그 다음에 죽은 플레이어들 이제 언더로드 특성 선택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수정이 됐고요. 자, 게임 플레이로 넘어가서 새끼거미가 무엇이든 피해를 받는 즉시 죽습니다. 예전에는 체력을 기반으로 한 피해가 가해진 후에 몇 초가 지난 후에 새끼거미를 처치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바로 죽습니다. 어떤 피해든 입으면 바로 죽게 됩니다. 그렇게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새끼거미에게 던 동맹 효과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트롤 동맹 효과는 공격 속도에 영향을 미치므로 예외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투쟁심 6마리 정도 빼고는 어떤 동맹 강화 효과가 있을지 좀 궁금해지는데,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적용이 안 된다고 하니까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 트롤이랑 조합했을 때는 적용이 된다. 그래서 트롤 곤충 요거는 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암살자가 시전할 수 있는 아이템을 장착했다면 건너뛰지 않던, 적에게 도약하지 않던 문제를 수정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운드 피해가 다시 적용됩니다. 그래서 10라운드당 1씩 피해를 받고, 이제 10에서 19라운드까지는 라운드마다 1씩, 그리고 20에서 29라운드까지는 라운드마다 2씩, 이렇게 라운드 기본 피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새로운 감옥입니다. 매일 영웅 8명에서 12명까지 수감되고요. 그 다음에 단일 동맹에서 최대 3명까지 금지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단일 동맹에서 최대 1명이었는데 이제 변경이 돼서 단일 동맹에서 최대 3명까지 금지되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날에는 특정 동맹을 완전히 완성할 수 없게 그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매일 고수 1명 꼭 수감되도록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1급에서 4급 영웅이 불균형하게 수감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수감된 영웅이 10명이면 5급 1명, 4급 2명, 3급 2명, 2급 2명, 1급 3명 뭐 이런 식으로 좀 균형 있게 숫자에 그 숫자, 영웅 숫자에 맞춰서 이렇게 균형 있게 수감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언더로드에 대한 변경사항입니다. 요거 좀 큽니다. 자, 이제 계급이 플레이어 레벨과 동일하게 적용되지 않습니다. 게임 안의 모든 언더로드는 같은 일정으로 게임을 진행하는 내내 꾸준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최대로 강력해졌을 때 이전 버전 8계급과 같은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경험치를 투자해서 레벨을 올려도 언더로드가 강해지지 않는다는 거, 언더로드는 그냥 시간에 따라서 강해지게 그렇게 변경이 됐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언더로드가 이제 열의가 없어도 능력을 시전할 수가 있게 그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능력은 시작 시 쿨다운이 적용되며 그 다음에 쿨다운이 돌아올 때마다 시전됩니다. 그래서 그냥 열의가 없어도 그냥 무조건 시전할 수가 있고 그냥 쿨다운이 돌아올 때마다 계속 능력을 시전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열의는 도대체 어떻게 쓰느냐 보시면은 열의에 따라서 언더로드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그리고 쿨다운이 흘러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열의가 가득, 가득 찼을 때 기준으로 총 피해량이 50% 늘어나고 그 다음에 쿨다운이 40% 정도 감소됩니다. 그래서 여기 총 피해라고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그냥 뭐 일반 공격력 포함해서 그냥 스킬 데미지까지 50% 증가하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궁극기 능력 원래는 여러 번, 한 라운드에 여러 번 시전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 라운드에 한 번만 시전할 수 있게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사족입니다. 이제 언더로드의 다른 접근 방식을 시도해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한 가지 확고하게 의견이 하나로 모였던 사항은 언더로드 때문에 우리 영웅 유닛이 못한 것처럼 보인다는 점이었습니다. 언더로드의 행동 또는 행동의 부족으로 전투 방향이 지나칠 정도로 크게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레벨을 올리는 일과 상점의 유닛을 변경하는 일 사이에 균형이 과도하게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던 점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은 골드를 경험치에 사용하는 것이 확실하게 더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상점에 더 좋은 유닛이 있고 대전판에 좋은 추가 유닛을 배치할 자리도 생기고 그 다음에 언더로드까지 강력해지니까 팀을 더 발전시킬 여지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레벨을 올리면은 이런 추가 사항들이 더 생기는 거잖아요. 상점에서 좋은 유닛 나올 확률 증가하고 그 다음에 추가 유닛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언더로드까지 강력해지니까 이게 재배정보다는 레벨을 올리는 메타였거든요. 그동안 한동 그 대형 업데이트 이후부터 그냥 쭉 이제 레벨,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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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배정보다는 레벨업을 우선하는 메타였는데 이제는 시간이 갈수록 언더로드가 강해지는 걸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이제 다시 재배정 메타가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재배정 삼성, 그 7레벨, 8레벨 재배정 해가지고 삼성 만드는 메타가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그런 이제 판이 좀 깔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언더로드 변경 사항인데요. 아네식스부터 함께 보시죠.
Whitespire's secrets will belong to me.
자, 아네식스 지속 능력입니다. 지속하여 재생되는 열의가 1.8에서 1.5로 이렇게 너프됐습니다. 그리고 악마당 생성하는 열의가 0.72에서 1.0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아네식스가 기본으로 생성한 열의는 줄어들었고 그 다음에 악마당 열의가 증가했기 때문에 악마의 의존성이 좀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순교자의 은혜입니다. 이 친구 쿨다운이 15초에서 12.5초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레벨당 치유량은 10에서 11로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새끼거미를 이제 치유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새끼거미는 뭐 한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뭐 힐이 들어가고 말곤 상관이 없죠. 넘어가서 순수한 고통입니다. 레벨당 피해가 10에서 15로 변경됐고요. 이제 가장 체력이 가장 많은 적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무작위적이었는데 이제는 체력이 많은 적이라는 뭐 그런 규칙이 생겼기 때문에 좀 더 전략적으로 활용할 여지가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순수한 고통이 가장 체력이 많은 적을 타겟팅할 때 좋은 점은 뭐냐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환상통증이라는 25라운드 특성을 같이 썼을 때는 이제 순수한 고통의 영향을 받는 동안 그 아군의 부대가 버프를 받는 거기 때문에 이제 순수한 고통 맞는 유닛이 오래 살아남아 있을수록 이 버프도 오래 들어가는 거거든요. 뭐 그런 점에서 좀 합격점을 줄 수 있겠습니다. 이 순수한 고통은 버프입니다. 버프. 그리고 현혹, 이제 쿨다운이 20초에서 22초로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악마의 골렘 소환 시 쿨다운이 15초에서 22초로 또 변경이 됐습니다. 이제 모든 궁극기가 다 22초로 쿨다운이 변경이 됐어요. 자, 그리고 지속능력 10라운드 특성인 무차별 사냥꾼이 이제 추가 공격 횟수가 1에서 2로 다시 버프됐습니다. 그리고 이 순수한 고통의 환상통증이라는 특성이죠. 레벨당 방어력이 2에서 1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 패치 전에는 순수한 고통 그 아네식스가 10레벨일 때 환상통증을 쓰면은 레벨당 2의 방어력, 그래서 총 20의 방어력을 모든 아군이 얻을 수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레벨당 방어력이 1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는 방어력 8밖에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굉장한 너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상통증은 굉장한 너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악마의 골렘이, 이 아네식스 골렘이 최소 공격력 증가하고, 그다음에 최대 공격력도 소폭 증가하고, 그다음에 최대 체력도 2000에서 4000, 2000, 4000에서 3000, 5000으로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동 속도는 270에서 260으로 소폭 너프됐고요. 그래서 이게 악마의 골렘 소환하는 시기가 더 늦어진 만큼 그냥 능력치를 조금 버프해 준 것 같습니다. 자, 홉겐으로 넘어가죠. 홉겐 지속 능력입니다. 지속하여 재생되는 열의가 1.65에서 1.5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불이 붙은 유닛당 열의가 1.2에서 1.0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이 홉겐은 그냥 그 열의 재생량이 그냥 다 줄었어요. 이 지속하여 생성된 열의도 줄고 불에 붙은 유닛당 생성하는 열의도 줄었고, 열의 재생량이 좀 많다고 생각이 됐었나 봐요. 그래서 열의 재생량이 줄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터진답니다. 레벨당 기본 피해가 125에서 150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쿨다운도 15초에서 12초로 줄었어요. 그래서 이 터진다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데미지가. 예전에도 이 터진다 데미지 자체는 굉장히 좀 세다고 느꼈었는데, 요게 그 데미지도 버프되고 쿨다운도 줄어들면서 저는 여기 있는 내부 파열 있죠. 15라운드 특성 내부 파열을 찍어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다음으로는 초강력 충전입니다. 레벨당 공격 속도가 15에서 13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쿨다운이 5초에서 8초로 변경됐습니다.
요거는 좀 굉장한 너프라고 봅니다. 일단은 레벨당 공격 속도도 감소하고 그다음 쿨다운도 증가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언더로드가 최대 8단계까지만 강해지기 때문에 이제 최고 공격 속도 증가량도 줄은 거예요. 예전에 10레벨 홉겐 찍었을 때 이 초강력 충전 걸어주면 엄청나게 강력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런 강력한 모습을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고 공격 속도도 감소하고 쿨다운도 증가했기 때문에 약간 좀 뭔가 터진다에 또 중점을 둬서 특성을 찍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갈 때까지 간다는 쿨다운이 또 22초로 변경됐고요. 아군살상도 쿨다운 22초로 변경됐고요. 그 다음에 이 아군살상 폭탄이 터지는 동안에는 라운드가 종료되지 않습니다. 같은 식으로 자이로콥터의 폭격 요청으로 공습이 진행 중일 때에는 라운드가 종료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터진다의 25라운드 특성이죠. 속연소. 이제 대상칸에 인접한 칸을 불태웁니다. 지속시간이 5초에서 3초로 변경됐고요. 그 다음에 초당 피해가 10에서 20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홉겐이 죽었을 때 효과가 끝나던 문제가 수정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원래는 한 칸만 불태우는 특성이었고, 그 다음에 그마저도 데미지가 굉장히 약해서 그냥 쓰레기 특성이었어요. 그동안에는 아예 활용을 못하는 그런 특성이었는데 이제는 대상칸에 인접한 칸을 불태운다고 했으니까 이게 대상칸 주변에 8칸인지 아니면 대상칸 포함해서 9칸인지는 이제 게임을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효과 범위도 늘었고 초당 피해도 늘었고 다만 지속시간이 소폭 감소했지만 이제는 그나마 조금 찍을 만한 특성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특성이죠. 터진다의 25라운드 흡수폭탄입니다. 이제 더 이상 열의를 흡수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마나 흡수량이 50에서 100으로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속능력 특성입니다. 25라운드 녹아내린 방어구. 요게 이제는 그 공격자에게 불을 붙이는 특성인데, 이제는 인접한 공격자, 그러니까 근접 공격자에게만 불을 붙이도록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원거리 공격자들에게는 이제 불을 붙이지 못하는 거죠. 엄청난 너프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마법 면역 또는 무적 상태인 적에게는 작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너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속 능력의 30라운드 특성 불길의 침묵, 이것도 너프 됐는데요. 이제는 이제 적에게 불을 붙일 때마다 1.5초 동안 침묵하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효과는 불이 꺼질 때마다 다시 적용될 수 있고요. 그래서 다르게 얘기하면은 이제 홉겐이 불을 붙이는 게 지속시간이 3초거든요. 그래서 3초 중에 처음 1.5초, 3초 중에 처음 1.5초만 침묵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무한 침묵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한 침묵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침묵이 풀리기 때문에 이제 적도 좀 어떻게든 좀 대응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불길의 침묵도 마찬가지로 더 이상 마법 면역 유닛을 침묵시키지 않습니다. 이렇게 변경이 됐네요.
자, 다음으로 영웅 변경사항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항마사입니다. 항마사 마나분해 태우는 열의가 2, 4, 6에서 4, 6, 12, 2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얼굴 없는 전사입니다. 얼굴 없는 전사 시간의 큐브 변경됐는데요. 효과 지속시간이 4, 5, 6초에서 2, 3, 4초로 이렇게 2초씩 줄었습니다. 각 단계당 2초씩 줄었고요. 그 다음에 얼굴 없는 전사가 큐브 안에 있을 때 적용되는 보너스 공격 속도가 50에서 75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지속시간은 엄청난 너프, 그다음에 보너스 공격 속도는 소폭 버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호입니다. 2호의 재배치가 또 변경이 됐는데요. 유닛이 돌아왔을 때 현재 적용 중인 쿨다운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2호가 그 유닛을 살려서 돌아오면은 그 살아서 돌아온 유닛은 쿨다운이 초기화가 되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저기 <clears throat> 군단사령관 같은 경우에 이게 결투가 40초란 말이에요. 근데 이 결투를 한번 쓰고 죽어서 2호가 다시 살려오면은 그 또 바로 살아나서 결투를 다시 쓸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돌아왔었거든요. 쿨다운이 초기화된 채로 아군을 살렸는데 이제는 더 이상 쿨다운을 초기화시키지 않습니다. 그렇게 변경이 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 4급 유닛입니다. 빛의 수호자 천상의 빛 변경됐고요. 정신집중 시간이 3초에서 4초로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3초가 아니라 4초 동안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신을 집중하는 동안 초당 피해가 150, 200, 250에서 100, 150, 200 이렇게 줄었습니다. 초당 피해는 줄었지만 총 정신 집중 시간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총 피해는 450, 600, 750에서 400, 600, 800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총 피해량은 늘어났지만 정신 집중 시간이 길어져서 요거는 뭐 너프라고 봐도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유닛들의 체력이 많아지다 보니까 총 라운드 전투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 친구, 이 빛의 수호자가 스킬을 너무 빈번하게 쓰는 그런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정신 집중 시간을 1초 늘려서 견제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빛의 수호자는 그냥 약간 좀 뭐 밸런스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모플링입니다. 모플링. 원래 2급 유닛이죠. 근데 여기 없습니다. 2급 유닛에서 3급 유닛으로 진화했습니다. 모플링 보겠습니다. 이 친구 태고 암살이었는데 태고 마법사로 변경됐습니다. 마법사 덱에서도 종종 쓰던 유닛이었거든요. 왜냐면은 이 친구가 암살자인데 암살자답지 않게 마법 피해를 엄청나게 주기 때문에 마법사 덱에서도 암살자로 종종 기용하는 유닛이었는데 이제 마법사로 옮겨왔습니다. 그리고 최대 마나가 75에서 100으로 변경됐고, 이제 소모 마나도 75에서 100으로 변경이 됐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2급 유닛에서 3급 유닛으로 변경된 거는 말씀드렸고, 다음으로 뭐 피해가 원래는 150, 200, 350에서 200, 350, 450 이렇게 증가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받아들이시면 되냐면은 기존에 암살자랑 사냥꾼은 9마리였어요. 근데 마법사만 7마리였거든요. 그래서 이 딜러라고 할 수 있는 동맹 있잖아요. 사냥꾼, 암살자, 마법사 중에 그 숫자가 마법사만 좀 적어서 그 밸런스가 좀 안 맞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암살자에 있는 유닛 하나를 마법사로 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길쌈꾼입니다. 자, 길쌈꾼, 사냥꾼에서 교묘함으로 변경됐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사냥꾼이 아니게 되면서 이제 암살자, 사냥꾼, 그리고 마법사 전부 다 8마리씩만 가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소 공격력이 45, 90, 207에서 60, 120, 260으로 변경됐고요. 최대 공격력도 55, 110, 253에서 70, 140, 300으로 변경됐고요. 그 다음에 길쌈꾼이 교묘함 능력으로 회피하는 도중에는 마법 피해를 받기 직전이 아닐 때면 축지술을 쓰지 않습니다. 이거 설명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이제 교묘함이 되면서 이 교묘함 그 100% 회피 효과가 터지잖아요. 근데 이게 마법을 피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축지술로 마법을 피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마나가 다 차있고 축지술이 사용 가능할 때 이 회피, 교묘함 회피가 발동이 된다면은 마법 피해를 받기 전까지는 이 축지술이라는 능력을 쓰지 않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법 피해를 받기 전에 이 축지술을 쓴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가면무사랑 좀 비슷하죠. 가면무사도 회전할 때 마법 면역이기 때문에 마법 피해가 들어올 때 막 쓰고 이런 게 있는데, 축지술도 그런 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이템 변경 사항입니다. 죽지 않는 자의 투구, 단절 때문에 죽지 않는 상태의 유닛이 라운드 종료 시에 피해를 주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투구를 착용한 유닛이 전투에서 살아남으면 라운드 종료 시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아니, 라운드 종료 시 죽지 않습니다. 이제 투구를 착용해가지고 전투에서 살아남았는데 막 라운드 마무리하는 동안에 지속성이 다 돼가지고 막 이렇게 죽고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고요. 여기 단절 때문에 죽지 않는 상태의 유닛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게 죽지 않는 상태가 됐을 때 단절을 맞으면 다시 죽는 상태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죽지 않는 자의 투구가 발동이 됐는데 단절이 걸리면 다시 죽을 수 있는 상태로 변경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라운드 종료 시에 피해를 주는 그런 현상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게 좀 수정이 됐나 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거는 좀 굉장히 큰 변경 사항인데 밀수업자가 삭제됐습니다. 2급 공용 아이템 밀수업자가 삭제가 됐어요. 왜냐면은 이게 고급 아이템들이 더 빨리 나오게 변경이 됐는데, 이제 밀수업자를 채용하면서 더 빨리 좋은 아이템을 채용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근데 그러면서 이 밀수업자를 집은 사람하고 안 집은 사람하고 아이템 성능 차이가 너무 격차가 벌어져가지고 저는 그래서 밀수업자를 삭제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자, 그래서 2019년 11월 14일 업데이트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한번 녹화를 했었는데 녹화 버튼을 누르지 않고 녹화를 하는 바람에 제가 똑같은 내용을 두 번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20분짜리 <laughs> 내용인데 20분짜리 내용을 한번 녹화했는데 녹화 버튼 안 누르고 녹화하고 두 번째 녹화해가지고 똑같은 내용을 다시 이렇게 읊고 있습니다. 아휴, 다음부터는 좀 실수하지 않도록 할게요. 이게 처음 이렇게 딱 말씀드려야지 저도 이렇게 좀 더 생생한 느낌을 전달해 드릴 수 있고 이런데, 이게 두 번 연속으로 이렇게 얘기하면은 저도 이렇게 이미 아는 내용이라서 좀 대충대충 읽게 되고 뭐 그런 점이 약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점은 좀 제가 주의하도록 하고요. 자, 이번 업데이트 살펴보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칠리쿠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